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여러분들의 감성을 촉촉히 적셔줄 가수 이하평이라고 합니다. 추석 명절이요. 저도 제 스케줄을 좀 확인해 봐야겠는데 제가 알기론 스케줄이 일정이 있는 걸로 <laughs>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족이 보고 싶은데 못 볼 것 같습니다. 음식이요. 무엇보다도 추석을 대표하는 송편과 그리고 저는 전을 좋아합니다. 네, 퇴근 후에 이제 운동을 가로 준비를 바로 해야 되고요. 그리고 또 이제 잠깐 연습실에 들려가지고 이제 모니터링 해보고 이제 또 준비하는 곡이 있어서 가서 연습을 좀 더 하고 잘 것 같습니다. 네, 추후에 지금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이하평이가 곧 더욱더 왕성한 방송 활동 통해서 여러분들께 좀 더 인사드릴 테니까요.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